안녕하십니까? 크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벌써 관음재일이 이렇게 한 번 더 돌아왔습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보살님들, 거사님들께서는 더 많이 느끼시겠지만, 시간이 제가 지날수록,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짜 시간이 빨리 간다는 게 느껴져요. 우리 보살님들, 거사님들, 이제 우리 특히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가, 석가 할머니께서 너도 나이 들어봐라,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직 100%는 이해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해할 수준에 다다른 것 같아요. 제 나름 깜냥으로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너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좀, 너무 아쉽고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오늘 관음재일에 맞아서 제가 부처님 말씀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생물에게, 그러니까 우리 살아가는 생명들에게 특히 동물들이나 이런 생명들에게는 각기 출생에 따라 종들마다 각각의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인간에게는 출생에 따른 특징의 다양성이 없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즉, 계급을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부처님께서 인간 사이에서 계급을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인간의 행위에 따른 차이에 대해서는 인정하셨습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좋은 덕성을 갖춘 행위와 비열한 행위를 하는 자가 동등하게 평가받거나 대우를 받을 수는 없다고 하셨어요. 제가 지금부터 동물 예를 들기도 하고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겠지만 그것은 차별이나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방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 이 행위에 오늘 초점을 둬서 한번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수행 많이 하시죠? 안 하신다고 하실지라도 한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되면은 당연한데, 우리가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자신이 실천하는 행위를 통해 어떤 결과를 얻고자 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 바른 수행이나 바른 방법이 아닌 잘못된 수행이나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른 수행 방법이 아닌 잘못된 수행이나 기도를 하면서 수승한 결과를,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실은 모래로 밥을 짓는 행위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부처님 당시에 잘못된 방법으로 수행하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을 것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외도들 사이에서 개를 흉내내거나 소를 흉내내면서 깨달음을 추구하고 해탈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마지마 니까야의 개의 행실을 닦는 자에 대한 경에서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한때 꼴리아라는 나라의 한 마을에서 머물고 계실 때 소의 행실을 닦는 뿐나라는 이름을 가진 수행자와 외도와 벌고 벗고 다니며 개의 행실을 닦는 세니아라는 외도가 찾아와서 부처님께 질문을 하면서 이 경이 시작됩니다. 먼저 뿐나가 개를 흉내내며 수행하는 세니아가 사후 죽은 후에 어떤 곳에 태어날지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질문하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네, 거듭 거부를 했지만 계속 물어보시니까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부처님께서 뿐나여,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완전히 개의 행실을 닦고 완전히 개의 습관을 닦고 완전히 개의 마음을 닦고 완전히 개의 행동을 닦는다면 이들은 죽은 뒤에 개들의 동료로 태어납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러한 계행, 이러한 수행, 이러한 고행, 이러한 청정행으로 나는 신이 된다든지 다른 하늘나라 사람으로 태어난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잘못된 견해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견해를 지닌 자에 대해서는 두 가지 운명, 즉 지옥이나 축생이 그를 기다린다고 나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뿐나여 그 개의 행실이 성공하면 개들의 동료로 태어납니다. 그것이 실패하면 그는 지옥에 떨어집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개의 행동을 보고 소의 행동을 하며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잘 수행을 하고 잘 기도를 해서 그것을 성취하면 뭐로 태어난다고요? 개로 태어나고 소로 태어나고, 만약에 그것이 실패하면 어디에 떨어진다고요? 지옥에 떨어진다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런 일들이 부처님 당시 때만 있었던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일들은 그리스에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고대 그리스 철학파 중에 견유학파라고 개를 그러니까 연구하고 개를 모티브해서 수행하는 어떤 그런 파가 있었답니다. 거기에서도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이 있었다는데요. 이 사람은 개와 같이 핥아먹고 오줌을 누는 등의 기행을 일삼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세니아와 같은 사람은 아니지만 개의 행실을 흉내내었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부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행위, 즉 개를 흉내내는 행위로 인해 신이 되거나 하늘나라에 태어나는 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견해라는 가르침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무슨 연관이 있을까 의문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이러한 유사한 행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집과 독선에 물들어 있으면서 자신이 하는 종교적 행위가 혹은 수행이 구원의 길이라고 행복의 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본인의 허물은 인정하지 않으면서 내가 맞다, 자신이 생각하는 행위가, 자신의 생각이 정당하고 합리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 이런 생각들을 남에게 강요하는 사람들, 이런 잘못된 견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을 파괴함은 물론이거니와 세상을 고통으로 이끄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행위가 잘못된 것인지 인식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개의 행실을 닦는 자에 대한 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그들이 갈 길은 수행의 길, 행복의 길, 구원의 길이 아니라 고통의 길이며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개를 흉내내는 세니아와 소를 흉내내는 뿐냐는 부처님께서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은 잘못된 행위들을 버릴 수 있는지 가르침을 청하게 됩니다.
부처님은 그들의 청에 따라 네 가지 행위에 대한 가르침을 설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악의를 갖고 몸으로, 말로, 생각으로 의도를 하게 되면 그것으로 고통을 경험하게 되고, 반대의 경우에는 즐거움을 경험하며, 악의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면 고통과 즐거움을 함께 경험하고, 어떠한 것에도 속박되지 않으면 행위의 소멸로 이끈다는 가르침입니다. 이 가르침을 듣고 세나와 뿐냐는 자신들의 잘못된 행위를 버리고, 뿐냐는 재가신자가 되었고 세니아는 출가제자가 되어서 오래지 않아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관음재일을 맞이하는 우리 불자님들은 누구의 행실을 닦으며 수행하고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개나 소일까요? 아니면 동네 아줌마랑 아저씨일까요? 아니면 연예인일까요? 당연히 관음재일을 맞이하는 우리 불자님들께서는 관세음보살님을 행실에 닦으며 기도하고 수행하셔야겠죠? 네, 좀 잠오나요? 내용이? 네. 아니, 부처님 법을 좀 말씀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우리 보살님들께 최대한 <laughs> 좀 이렇게 좀 친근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하는데, 너무 부처님 말씀만 말씀드리면 좀 지루한 감도 없지 않아 있죠. 그렇죠? 네, 네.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재밌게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 원래 부처님 말씀은 원론적인 거라서 막 재밌게 하고 막 할 수가 없어요. 좀 이렇게 쏙쏙 박히는 제 마음으로는 우리 바깥에서 말하는 흔히 일타 강사처럼 쏙쏙 박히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게 잘 제 능력이 안 돼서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얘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행위에 대해서 제가 중점을 두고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인간에 대해 차별은 없지만 어떻다고요? 행위에 대한 차별은 있다고 부처님께서 생각하셨다고 하셨죠? 말씀하셨다고. 그래서 그 행위에 집중을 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고양이가 호랑이가 되고 당나귀가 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고양이가 호랑이가 되는 생각을 한다고, 혹은 당나귀가 소가 되는 생각을 한다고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겠죠. 그런데 간혹 이런 불가능한 꿈을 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하고자 노력하지 않고 자신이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혹은 그저 평범할 뿐인데 마치 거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거만하고 흥청망청 하는 사람들, 생각은 미숙한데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자신에게 조그마한 능력이 있는데 그것이 마치 세상 사람 위에 군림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하룻밤 꿈과 같은 권세를 지니고는 그것이 영원할 듯 유세를 떠는 사람들, 또 우리에게 이건 해당되겠지만 기도하고 수행하지도 않고 자신이 발복하고 복을 받을 거라고 믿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고양이가 호랑이가 되거나 당나귀가 소가 되고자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만들어낸 생각 속에 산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은 관념이지 실제가 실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의 문제점이 현실과 실제가 일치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혼돈 속에 살다가 결국 현실을 부정하며 자신이 만든 생각 속에 갇힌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현실에 충실하고자 노력해야 하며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배움과 수행에 게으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앙구따라 니까야 수행자의 경에 나와 있습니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어 한 당나귀가 소떼들의 뒤를 따라가면서 나도 소이다, 나도 소이다 라고 생각하고 싶어도 당나귀에게는 소와 같은 모습, 소와 같은 목소리, 소와 같은 발걸음이 없기 때문에 소떼들의 뒤를 따라가면서 나도 소이다, 나도 소이다 라고 단지 생각할 뿐이다. 그래서 비구들이야, 이와 같이 배워야 한다. 우리는 계행에 대한 배움에 치열한 의욕을 일으켜야 하고, 마음에 대한 배움에 치열한 의욕을 일으켜야 하고, 지혜에 대한 배움에 치열한 의욕을 일으켜야 한다.
소는 나는 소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소로 살아갈 뿐입니다. 소가 소로서 사는 것은 생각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반면 당나귀가 소로 사는 것은 현실을 사는 것이 아니라 생각 속에 갇혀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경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는 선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선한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선하게 생각하고 선하게 행동하여 생각과 행동이 일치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평범한 삶이면 그 평범한 삶에 충실하게 살면 됩니다. 평범한 삶이지만 삶에 충실하여서 늘 배우고자 노력하고 수행하고 기도한다면, 그리고 그 배움을 실천하게 된다면 내가 부자나 영웅처럼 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부자가 되고자 영웅이 되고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 않아도 어느 순간 부자처럼 영웅처럼 살고 있을 것입니다. 부자처럼 영웅처럼 사는 게 아니라 부자로서 영웅처럼 사는 진짜 삶인 것입니다. 당나귀가 소라는 환상을 버리게 되면 당나귀는 더 이상 소를 추구하지 않고 당나귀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환상을 버릴 때, 생각이라는 관념을 버릴 때 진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나는 나로서 살 수 있게 됩니다. 현실이라는 땅을 딛고 살 것인가, 아니면 환상 속에, 생각 속에서 허우적될 것인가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당나귀로 살 것인지, 당나귀임을 부정하지만 소가 되지 못한 당나귀로 살 것인지. 부처님께서는 단지 생각할 뿐인 삶을 살지 말고 현실에 발을 굳건히 딛고 최선을 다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무 흉내를 내며 일생을 허비하지 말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을까 생각해 볼 일입니다.
많이 잠 오시나요? 네. 네. 여기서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은 생각뿐인 삶을 살지 말고 현실의 삶에 최선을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흔히 불교라는 것은 현실을 떠나 있는 것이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부처님께서는 현실을 떠나서 무언가를 바라고 얻고 그걸 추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단 현실에 충실해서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행동하고 수행하고 기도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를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서 바라고 상상하고 이런 게 아니라 현실에 실제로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행위를 하면 행위에는 차별이 있다고 했죠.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별의 대우를, 차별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생각뿐인 삶을 살지 마시고 현실의 삶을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흉내내는 것에 이번 생을 허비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 보살님들, 거사님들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조금 진보하지만 원론적인 얘기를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게 사람의 존재에 차별은 없습니다. 계급도 없습니다. 하지만 차별이 있다고 했죠. 어디에 차별이 있다고요? 행위에 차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차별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진짜 여러분들 각자의 삶을 사는 불자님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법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